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3월 16일에 열리는 라리가 오후 22시 마요르카 대 그라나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마요르카 대 그라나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마요르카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3위인 바르샤에 패배한 마요르카입니다. 코페테와 라일로, 나스타시치 등 막강 수비 라인을 앞세워 바르샤의 공세를 잘 막아냈지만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홈에서는 최근 경기에서 소시에다드를 잡는 등 착실하게 승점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워낙 수비가 안정적이기에 무리키와 라린, 라돈지치 등이 한 골만 넣어줘도 충분히 승리를 노릴만 하겠습니다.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소시에다드에게 패배한 그라나다입니다. 선발 공격수로 나선 우주니의 멀티골이 나오는 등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홈에서 나섰는데 승점 추가에 실패하며 강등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아직 팀당 11경기가 남은 상황이기에 기회는 충분하지만 잔류권으로 가기 위해서는 원정 승점 추가가 필요합니다. 이 경기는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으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마요르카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라나다는 우주니와 펠리스트리 등 역습에 능한 선수들이 있지만 건바우가 중원에서 수비 보호를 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랄라네스와 다르다, 다니, 로드리게스 등이 중원에서 점유율을 가져가며 최전방에 무리키와 아부돈에게 기회를 만들어준 마요르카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 픽으로는 마요르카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